2022년 4월 17일 방언기도 감사 7가지. 첫 번째 감사, 방언기도할 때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 듣게 하사 순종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요한복음 10장 27절. 두 번째 감사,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. 요한복음 10장 20절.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세 번째 감사, 방언기도할 때 말씀 계시가 열림으로 신권 사역 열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요한복음 10장 35절. 네 번째 감사, 손의 표적과 이적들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사역 누림을 감사합니다. 사도행전 5장 12절. 다섯 번째 감사, 방언기도할 때 무리가 한 마음과 한 혼이 되어 사도행전 4장 32절. 경제 헌신, 경제 나눔, 경제 기적, 경제 공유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여섯 번째 감사, 그 부흥, 큰 무리, 믿는 큰 무리 더해짐을 감사드립니다. 사도행전 4장 14절. 사도행전 5장 14절. 5장 14절. 일곱 번째 감사, 베드로처럼 그림자로 질병 치료, 귀신 축사, 질병 괴로움에서 해방시키고 다 치료되는 기적 누리는 사역 열림을 감사드립니다. 사도행전 5장 16절. In the mighty name of Jesus, I pray. Amen.